자, 앞에 보셨죠? 한국사 능력시험. 아니죠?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laughs> 자, 접수를 했습니다. 어제 접수를 했고, 오늘, 오늘이 팔월 자, 이십일입니다. 금요일. 오늘부터 공부를 시작할 거예요. 참고로, 어, 한국사 공부 안 한 지 진짜 너무 오래됐는데, 예전에 한 적은 있나? <laughs> 무튼, 기본과 심화가 있더라고요. 기본과 심화. 그런데 무턱대고 심화를 신청했습니다. 심화. 대단한 용기죠? 자, 그리고 관련 정보가 일도 없어서 오늘 제가 찾아본 바에 의하면 심화 같은 경우에 일, 이, 삼 급을 심화라고 하더라고요. 보면 팔십 점 이상이면 일 급이고요. 칠십 점 이상이, 칠십 점에서 칠십구 점이면 이 급. 그리고 육십 점에서 육십구 점이면 삼 급입니다. 육십구 점. 그래서 저의 목표는 삼 급을 목표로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오늘이 팔월 이십일 금요일. 자, 시험 날짜가 구월 십일일이에요. 그러면 며칠 남았냐면 십일일, 십일, 아, 이십일 일 정도 남았네요. 자, 그러면 이십일 일 프로젝트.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이십일 일 프로젝트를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하고자 합니다. 말 그대로 딱 이십일 일 공부하면 몇 점이나 맞을까 궁금함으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 제가 공부할 겸 이제 이조, 이, 나중에 이동하는 시간에 제가 다시 또 들을 겸 해서 여기에 기록을 좀 남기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음을 먹었으니까 오늘 바로 공부를 시작할 거예요. 지금 이 영상부터. 자, 오늘은 일 일차입니다. 일 일차. 어, 일 일차. 자, <laughs> 공부 방식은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어, 기출문제, 시간이 없으니까 기출문제를 좀 분석을 하면서 어, 진짜 이, 아주 기본적인 것도 까먹은 게 많은 것 같아서 좀 하나씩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거두절미하고 오십 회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문제를 한번 보면서 제가 하나씩 기억할 것들을 기록하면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오십 회 일 번 문제는요. 대한뉴스 그림이 하나 나와 있네요. 어, 이런 거 컬러로 문제 주나? 어, 갑자기 궁금해요. 시험지가 컬러일까요? <laughs> 모르겠고. 자, 일단 어떤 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자, 보기 내용에 뭐가 써 있냐면 공주 석장리가 나와요. 공주 석장리에서 남한 최초로 이 시대의 유물인 집게. 그렇지, 집게. 아, 집게 주먹도끼. 조끼가 아니고 주먹도끼. 아, 여기서 저 알겠어요. 자, 뭐예요? 구석기 시대죠. <laughs> <laughs> 우리가 또 구석기 시대, <laughs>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까지는 좀 기억이 나네요. 자, 뗀석기잖아요, 이때가. 그래서 출토가 됐어요. 아, 그러면 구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걸 고르는 겁니다. 자, 보기 내용을 봤어요. 반달돌칼, 반달돌칼합니다. 반달돌칼. 어느 시대입니까? 청동기. 청동기예요, 반달돌칼은. 자, 그리고 구분을 한번 해볼까요? 동굴이나 막집. 동굴이나 막집. 집을 안 지었잖아요. 이게 구석기입니다. 그렇죠. 구석기 시대. 어우, 나 너무 첫 번째 문제 술술인데. 자, 거푸집을 이용해서, 아, 청동 무기. 그죠? 청동기 시대 때죠. 청동기 시대. 청동기 시대 하면, 어, 대표적인 유물이 반달돌칼이랑 청동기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죠. 거푸집. 그 틀이잖아요. 거푸집 이용을 해가지고 청동 무기. 사실은 거푸집만 보고 답을 하면 안 되는 게 거푸집은 청동기 때부터 썼으니까 뒤에 청동 무기를 만들었다. 요걸 보고 이제 청동기 시대라고 구분해야겠죠. 그리고 가락바퀴. 아, 가락바퀴 기억이 잘 안 난다. 가락바퀴 많이 들어봤는데. 가락바퀴와 뼈바늘. 아, 뼈바늘. 요거는, 이거는 솔직히 기억이 안 나서 찾아봤어요. 자, 신석기 시대래요. 신석기 시대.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기억을 못했던 건 요거네요. 가락바퀴랑 뼈바늘. 어, 뼈바늘이라고 해서 저는 뼈를 바늘로 바로 썼기 때문에 구석기 아닌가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어쨌든 도구로 얘를 활용한 개념이라서 신석기로 올라가 보나 보네요. 어, 근데 그 주먹도끼 도구인데 어쨌든 외웁시다. 까먹으면 안 되니까. 자, 가락바퀴와 뼈바늘은 신석기 시대. 오케이. 자, 일 번 문제. 자, 그렇게 지나가고요. 음, 여기까지는 좀 마음이 편하네요. 구석기, 청동기, 신석기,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여기까지는 좀 알겠어요. 자, 두 번째. 아, 이렇게 해서 공부 언제 다 하지? <laughs> 자, 이 번 문제. 어, 전체적으로 글이 많이 나오는군요. 자, 사기라는 책에서 나오는 건가 봐요. 아들을 거쳐 손자, 우거 때 이르러서는, 우거가 누군지 모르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우거 왕이라는 사람이 왕이었대요. 왕. 고조선 마지막 왕. 근데 어떻게 알지? 자, 고조선 마지막 왕이 우거였대요. 그래서 여러 나라들은, 자, 내용이 뭐냐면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막 이렇게 막 쳐들어왔나 봐요. 그래서 좌장군이 두 부대, 군대를 합해서 맹렬히 여기를 공격을 했대요.
아, 이 나라 우거왕 때니까 고조선을 그러니까 공격을 했다는 거죠. 고조선. 그자, 고조선을 공격을 했다는 거고, 그래서 상노인 뭐 이 사람들이 항복을 모의했다가 우거왕이 항복하려 하지 않았대요. 그런데 어허. 그래서 한, 한나라, 중국이잖아요. 여기는 그러면 한 무제, 한나라 무제, 어, 무제 들어본 것 같아, 왕. 네, 한 무제가 침입을 해서 결국은 아, 항복을 했대요. 자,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이 글을 보고 이 나라, 즉 고조선이잖아요. 고조선이 어, 새로 알게 된 건 고조선 마지막 왕이 우거왕이라는 거랑 고조선이 결국은 항복한 게 한나라, 한나라, 한무제 때 항복을 한 거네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됐나 봐요. 자, 고조선에 대한 설명을 묻는 문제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기억날 자신이 없는데. 자, 보기를 한번 볼게요. 먼저 이십이 담노의 왕족을 파견했다. 아, 이십이 담노. 들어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 자, 이십이 담노는 백제시대랍니다. 백제. 빈민을 구제하기 위해 진대법. 그래, 진대법도 알겠어요. 근데 어, 어딘지 모르겠다. 이거는 고구려래요. 큰일 났다. 하나도 생각 안 나요. 들어본 말만이야. 다 생각. <laughs> 진번과 임둔을 복속시켜 세력을 확장했다. 어, 이거 어떻게 알아요? 이건 처음 들어본 말이에요. 이게 고조선이래요. 아, 이 문제 틀렸어요. 모르는 말이에요. 진번과 임둔을, 진번하고 임둔이 누구지? 복속시켜. 나라 이름인가? 세력을 확장. 모르니까 일단 외웁시다. 자, 이거는 알겠다. 벌금 팔 조. 왜 고조선이 제가 절금이 아니라 벌금. 고조선이 기억하기로는 그 법이 되게 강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살인, 그렇죠. 팔조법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요, 아 그러니까 예전에는 팔조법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이거를 법 명칭이 바뀐 건가? 아, 이거 영상 찍으면서 너무 무식을 티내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저는 팔조법으로 기억했던 게 범금 팔조인가 봐요. 요즘에는 요즘에는 아무튼 용칭이 바뀌었나 봐요. 살인, 절도 등. 이거 되게 강력하게 했던 게 고조선이잖아요. 범금 팔조라고 이름이 바뀌었나 봐요. 이게 고조선이래요. 진번과 임둔을 복속시켜 세력을 확장했다. 자, 이번 문제가 나왔으면 전 틀렸을 거니까 기억을 꼭 해야겠네요. 이십이 담노 백제, 빈민진대법, 고구려. 아, 점점 파란색 글씨가 많아지고 있어요. 큰일 났네. 자, 그 다음. 전체적으로 글을 주고 그게 어느 나라인지를 유추해서 그 나라에 대한 설명을 찾으라고 많이 하네요. 자, 이번에는 글이 뭐가 나와 있냐면 풍습에 산천을 중시하며 산과 내마다 음락의 경계가 있다. 다른 음락을 침범하면 소 말로 변상하게 했다. 아, 이거 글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왔던 것 같은데. 책화! 책화, 동예.
책화, 책화법, 책화가 이렇게 소나 말로 변상하는 거. 이거 초등학교 책에 나와서 가, 아는 것 같아요. 소나 말, <laughs> 아, 역사 안 가르친 지 너무 오래됐나? <laughs> 소나 말 등으로 변사. 이래서 제가 한국사 검정 시험 공부를 해야 돼요. 아이들을 가르쳐 주려면 많이 알아야겠죠? 자, 책화법. 이거는 동해의 풍습이다. 동해. 그리고 특산물이요. 낭랑의 단궁이 그 땅에서 나고, 단궁이 뭘까요? 단궁. 하, 단궁. <laughs> 바다에서는 바너피가 나고. 바너피는 또 뭘까요? 무늬가 있는 표범과, 표범이 있었나 봐요, 우리나라에. 아, 표범과 과하마가 유명했대요. 이건 동해랍니다. 자, 근데 여기서 모르는 게 너무 많이 나왔어요. 찾아봅시다. 자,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단궁이 뭐예요? 단궁. 단궁. 응? 낭랑의 단궁이 그 땅에서 나고, 땅에서 났다는데? 단궁 하니까 화살이 막 나오는데요? 아, 이래서 공부 첫날인데 공- 이거 안 되겠어요. <laughs> 세 번째 문제에서부터 지금 막혔어요. 실제로 두 번째 문제부터 틀렸고. 단궁, 단궁 국어사전. 박달나무로 만든 활의 하나. 땅에서 난다는데? 그럼 박달나무가 땅에서 난다는 건가? 단궁 가격은 비싸도 잔, 아, 이거 카페. <laughs> 검색하다 보니까 저는 단궁 가격은 비싸도 이렇게 써있길래, 아, 단궁이 여기 뜻이 나오나 보다 했더니 카페 이름이 단궁인 데가 있나 봐요. 이런. 아, 카페 단궁 리뷰만 겁나 나와요. 이게 뭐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학사전에는 박달나무에 활 하나밖에 안 나와요. 자, 한자 사전 한번 볼까요? 아, 맞네, 맞네. 자, 한자 사전에 가보니까요. 여기 한번 보세요. 단궁이라고 해서 아까 제가 박달나무로 만든 황이라고, 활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동해시대 나와요. 동해에서 만들어서 중국에 수출했대요. 어? 여기서 말하는 그 동해가 그 동해가 맞겠죠? <laughs> 자, 그러니까 결국은 박달나무가 이 동해 땅에서 많이 났었나 봐요. 결국은 단궁은 박달나무로 만드는 활. 오케이. 자, 바너피. 바너피가 뭔가 봅시다. 바너피. 자, 바너피. 어디서 들어본 것도 같은데. 자, 바너피. 아까 바너피는 바다에서 났다고 했거든요. 바너피. 오. 자, 동해의 특산물인 반어의 가죽인데 반어가 뭐냐면 해표? 아, 바다 표범. 반어피. 아, 징그럽다. 그러면. 아, 바다 표범. 얘네들은 그럼 바다 표범도 나오고 그냥 표범도 나오고 막 그랬는가 보네요. <laughs> 반어피가 결국은 이 반어가 바다 표범이래요. 그래서 피는 그 피부, 그러니까 가죽.
바다 표범의 가죽을 이게 동해의 특산물이라고 하네요. 아, 백과사전에도 이 동해의 이 특징 내용까지 다 나와요. 오호, 저만 몰랐나 봐요. 자, 과하마. 과하마. 말인가 봐요, 얘는. 과하마. 제주도의 말이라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데 조랑말의 한 품종이라고 하네요. 지금은 제주도 쪽인데 이땐 동해에 있었나 봐요. 자, 오케이. 그러면 동해하면 책화. 아, 그래서 결국은 이들은 약간 동물하고 관계가 많네요. 그래서 책화법 자체도 뭔가 잘못하면 왜 소나 말로 이렇게 그 배상을 하는 거잖아요. 다른 음락을 침범하거나 그러면 소나 말로 변상을 하는 책화법. 그 다음에 단궁, 반어피, 바다표범, 오케이, 표범, 과하마, 말, 동해, 오케이. 자, 적어도 배운 거는 이제 잊어버리지 말자, 말자고요. 자, 이제 어디에 해야지? 아, 그래서 동해에 대한 설명을 찾아야 돼요. 아, 동해를 찾기도 힘들었어. 자, 동해의 특징은 읍군이나 삼노라는 지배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동해에다가 하나를 더 추가합시다. 근데 전체적으로 정리를 좀 이상하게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제가. 이렇게 나라 이름이 앞에 있고, 그죠? 나라 이름이 앞에 있어야 되는데 문제를 보면서 적다 보니까 지금 거꾸로 적혀 있어요. 동해 때는요, 읍군이나 삼노, 지배자래요, 이 사람들이. 라는 지배자가 있었음. 자, 참고로 이제 동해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찾아보면 저에게 딱 맞는 어린이 백과사전 <laughs> 한번 볼게요. 동해. 한반도 북부 동해안 지역에 있던 부족 국가였죠. 요거죠. 어, 그렇죠. 이게 저 학교 다닐 때도 책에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마한, 진한, 변한 아래쪽에는 이렇게 있고 위에 동해 옥저. 그렇지. 동해 옥저, 고구려 부여. 어, 어, 이거 딱 생각난다. <laughs> 옛날 사람. <laughs> 자, 이게 동해죠, 동해. 그러니까 바다도 끼고 있으니까 아까 뭐, 뭐였죠, 이름이? 반호피? 바다 표범도 여기서 나오고 뭐 그랬던가 봐요. 자, 그리고 우리가 자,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정리를 좀 정확하게 하면서 갈게요. 자, 이제 아까 마한, 진한, 변한 있었잖아요. 그게 삼한이잖아요. 삼한. 삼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한. 삼한은요, 신성지역. 아, 이것도 기억난다. 신성지역인 소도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삼한인 거는 까먹었거든요. 기억합시다. 삼한은 소도. 백제. 아, 다 단어는 들어봤네. 백제가 정사암. 정사암에 모여서 재상을 선출했어요. 자, 그리고 부여. 아까 부여. 고구려 위에 부여 있었잖아요. 같은 시대 동시대 때 십이월에 영고라는 제천 행사. 하늘에 이렇게 제사 지내는 거죠. 를 지냈다는 거고, 도둑질한 자에게 열두 배 배상. 이것도 부여. 내용은 보니까 제가 다 들어봤는데 이게 부여구나를 이렇게 매칭시키는 게 조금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삼 번까지 공부했어요. 오늘 그만해 하려고. <laughs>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좀 이따 조금 힘이 나면 다시 할게요. 안녕. 열심히 열심히 응원해주세요.